뭐 웃었으면은 네, 좋죠. 아, 네, 일단 다들 오늘 제가 좀 더 뒤로 갈게요. 네, 네, 다,
저희 맨 뒤에 계신 분들 자리에 앉아주시겠어요? 좀 위험할 수 있어서 복도에 나와 계신 분들도
네, 다치면 안 돼요. 저 허락 없이 다치지 마요. 네, 아무튼 아, 왜 이렇게 좋아해요? <laughs> 아, 그런 개그를 좋아하네요. 네, 아무튼 뭐 오늘 이렇게 다들 바쁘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저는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뭘 준비한 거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아, 장난이요? 노래 말고요. 아, 제가 이거 잘 안 보이죠? 제가 좀 앞으로 갈게요. 이게 이제 좀 잘, 저 잘 보이죠? 네. 아무튼 아, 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아, 포스터요. 이게 안녕 베일리의 포스터고요. 제가 사인을 여기다가 했어요. 조그맣게 했는데 이거 다 드리려고 하는데 네, 아니, 다 드리려고 했는데 두 장밖에 없어서 그래서 이거 아, 네? 할머니 아니잖아요. 딱 봐도 아, 할머니 아니잖아요. 아이, 누가 봐도 누나네요. 누나, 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너 안 했어. <laughs> 아무튼 뭐 오늘 이거 드려야 되는데 아, 누구 제가 한번 한 바퀴
여러분 자리에 앉아주세요. 자리에 앉아주세요.
앉아 계시면은 일단 이분들 좀 앉으세요. 예. 여기 앞인데 자리가 아무튼 제가 뭐 이쪽으로 먼저 갈게요. 그럼 네, 받고 싶어요. 뭐 누구한테 줘야 될지 제가 지금 고민할 텐데. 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. 네. 오늘 무슨 날이라고요?
9월 23일
아니, 결혼했다고요 오늘?
25년 됐어?
24년. 오늘이요? 아, 오늘 아니면은 알았어요. 곡 좀 듣고 다들 듣고. 왜. 이분은 마이크 필요 없을 것 같아. 뭐라고? 잘생겨서 이거 줘야 될 것 같아? 아?
일단 여기는 여기 동생, 친동생? 왜 울어? 아니, 왜 울어? 울지 마. 아니, 아니, 울지 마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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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자리에 일어서 계신 분들 자리에 앉아주세요.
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 너 괜찮아? 네. 어머, 어머, 어머. 미안한데 이거 지금 울고 있어서 내가 줘야 될 것 같아. 오케이, 이거 주면 안 울 거지? 어? 약속해. 안 울 거라는 거. 아, 울지 마.
네.
약속했어?
네.
안 울 거라고? 네. 알겠어요. 오케이, 여기 이거. 아, 울고 있는 애기인데 어떡해. 울지 마. 알았어? 오케이, 알았어. 와, 어? 오빠 잘 챙겨. 어? 오케이, 알겠어. 또 이거 또 갖고 계시고. 네? 오케이. 네네네. 네. 네. 동갑이라서 약해요.
친구가 콘서트도 갔어요.
그럼 그 얘기는 본인이 팬 아니라는 얘기요? 예? 여기, 아, 여기 왜? 그냥. 아, 오, 여기는 뭐예요? 이거 커플들 뭐 무슨 커플들 자리네요, 여기는. 둘이 커플이에요?
맞습니다. 저희 네, 4년 돼가요. 돼가요.
몰라요?
4년.
그러면 안 되는데.
보고 싶어서 제가 예매했어요. 헨리 너무 보고 싶어서 제가 이거 제가 예매했어요. 제 돈 주고.
예매했어요? 잘했어요. 아, 여기는 이쪽이 뭐야? 네? 9월 5일에 개봉했어요. 오? 커플? 진짜 커플이네? 몇 살인데? 애기들 같은데? 애기야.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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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왜? 왜? 큰 소리로.
안녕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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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?
예세?
그래? 6살이요? 근데 왜 4살이라고 했어? 이거 받고 싶어?
네.
얼마나 받고 싶어? 100? 100? 와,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 혹시 아니요? 아, 혹시 뭐 되게 멀리서 오신 분 있나요? 네? 대구 어디? 네? 제주도 어디? 여기는 어디? 네?
런던이요, 런던.
런던. 런던보다 더 멀.